자, 다항식 fx를 x 더하기 1로 나눴어요. 몫이 qx고 나머지가 2래. 아, 요거네. 또 qx를 x-2의 제곱으로 나눴어요. 몫을 뭐 q-x라고 할게. 나머지가 2x 더하기 a래요. 그리고 f2가 마이너스 1이래요. 그때 fx를 x 더하기 1, x-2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해라. 이거죠. 자, 굉장히 막 복잡하게 혼란하게 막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지금 딱 봤더니 아, 여기 x 더하기 1 x의 제곱 x 마이너스 제곱으로 나눠서 3차란 말이야. 그럼 나머지가 이제 최대 2차인데 그 나머지를 최대 2차로 놓으면 안 되겠죠. 왜? 미지수가 3개나 된단 말이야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딱 봤더니 아, 여기 x-의 제곱 조각과 x 더하기 이렇게 있네. 그죠? 그러면 qx가 여기 있어요. 요걸 여기다 싹 집어넣으면 되겠네요. 이렇게. 맞습니까? 맞습니까? 그래서 딱 집어넣어 볼게요. 집어넣으면 fx는 x 더하기 1에 qx 대신 얘를 집어넣으면 x-의 제곱에 q-x 더하기 2x 더하기 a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더하기 2 이렇게 되나요? 이렇게? 자, 그리고 전개를 해주면 x 더하기 1에 x 빼기 2의 전체 제곱에 q-x 더하기 x 더하기 1에 2x 더하기 a 더하기 2 이렇게 되겠죠. 끝났네. Fx를 x 더하기 1 곱하기 x 빼기 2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바로 얘네. 끝. 요 선생님 a가 걸립니다. 이걸로 구해라 이놈아. X에다 2를 넣으면 f2는 다 날라가고 f2는 3 4 더하기 a 더하기 2. F2가 마이너스 1이라 했으니까 얘가 마 3이어야 되니까 요게 마 1이어야 되니까 a는 마5. 따라서 나머지는 x 더하기 1에 2x 마5 더하기 2인가요? 뭐 구하는 거예요? 지금 나머지 구하는 거네요? 2x의 제곱 마 3x 마 3이 답인가요? 맞네.